좋아.
요것도 새로운 기계입니다.
아, 좀 새롭네요.
샵앤샵. 어, 샵앤샵인데.
기계 이름은 샵앤샵인데 본 자판기는, 이게 자판기예요. 상품을 획득까지 연속하여 동작이 가능합니다. 왜 자판기라고 하냐면 상품 가격 오천 원이에요. 그리고 물건이 나올 때까지 실패가 없어요. 이게 아마 저 출구통을 통과하면 센서가 인식돼가지고 그 상품을 무조건 가져가는 걸로.
어.
어, 근데 <laughs> 저 집게로 튜브 이런 거 있죠.
음, 음, 어.
<laughs> 저걸 밑으로 잡았어. 근데 빵꾸가 났어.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근데 그게 나와.
<laughs> 근데 왜 굳이 튜브를 넣어놨을까?
와, 그럼 진짜 대박이다. 음, 음.
<laughs> 아, 신선하네요. 새로운 기계니까 한번 해볼까요?
음. 오천 원에 한 판.
오케이, 오천 원 한 판.
다만 상품이 나올 때까지.
자, 와, 음악 비장한데?
비장하네, 음악. <laughs>
여기 요 인형을 한번 해봅시다. 귀엽네.
어머, 겁나 비장한데.
뭐라도 하나 가져가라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겠죠. 들었어. 가.
세상에. 이렇게, 이렇게 그냥 끝나네.
자, 그 다음 되나?
쳐.
움직여 볼까요? 아, 촤, 어.
쳐. 응. 어.
진짜 말 그대로 자판기에서 뽑는 기분이네.
어. 아, 세상에. 센서가 인식해가지고 하나가 지나가니까 딱 그냥 기회가 끝나네요.
아, 아, 요런 기계도 있네요.
어, 귀엽네.
아, 귀엽, 귀엽네.
아이, 귀엽네.
오케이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이.
아하, 차!
아?